예, 저는 뭐 앞으로도 정치를 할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정치 쪽은 제가 잘할 수 있는 분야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북한이 우리 주적입니까? 주적.
그런 규정은 대통령으로서는 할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아직 대통령 안 되셨으니까 지금 생각 어떻습니까?
그래도 대통령이 될 사람이죠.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방부 북방백서에 북한군은 우리 주적이다 이래 나오는데
국방부로서는 할 일이죠. 그러나 대통령이 할 말은 아니라고 봅니다. 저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예.
아니, 주적이라고 말씀 못 하신다 이거죠?
제 생각은 그러합니다.
아니, 주적이라고 말씀 못 하신다는 거죠?
대통령 될 사람이 해야 될 발언은 아니라고 봅니다. 제가 존경하는 한국의 사상가, 제가 존경하는 한국의 사상가 신영복 선생은 스포츠 대회를 많이 치렀습니다. 그럴 때 북한의 존재로 인해서 불안하거나 안전에 침해가 있었던 적은 없습니다. 종전선언이야말로, 종전선언이야말로, 종전선언이야말로 한반도에서 비핵화와 함께 항구적 평화체제의 길을 여는 문이 될 것입니다.
북한이 북측 해역에서 발견된 우리 국민에 대해 총격을 가하고 시신을 불태우는 만행을 저질렀음을 확인하였습니다.
북한의 최고 지도자로서 곧바로 직접 사과한 것은 사상 처음 있는 매우 이례적인 일입니다. 남북관계가 파탄으로 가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쳐 지나간 정도, 스쳐 지나간 정도, 스쳐 지나간 정도로 이제 감염된 분은 아무도 없거든요. 그리고 또 확진자가 다녀간 동선에 있다 하더라도 소독만 하면 완벽하게 안전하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그 설명이기 때문에 소독만 하면 완벽하게 안전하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그 설명이기 때문에 국민들이 너무 지나치게 위축이 돼서 이렇게 뭐 전통시장을 기피한다거나. 준비를 마치는 대로 지금의 청와대에서 나와 광화문 대통령 시대를 열겠습니다. 만약에 그런 일이 있다면 저는 광화문 광장에 나가겠습니다. 말하자면 끝장 토론이라도 하고 설득하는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